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열왕기상 2장 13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교독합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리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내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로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함께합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찬란했던 다윗 왕조 40년의 통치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 솔로몬의 시대입니다. 이 권력이 승계가 되고 안정을 찾아가는 그 시기는 모든 것이 조심스럽지요. 선대 왕을 따르던 신하들 중에서 연임할 사람과 또 새롭게 임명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세심하게 살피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국에 요압과 시므이를 숙청하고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라는 이 다윗의 유언은 큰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이 유언으로 인해서 아도니야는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이 느껴졌을 것입니다. 왜요? 반역에 동참했던, 의지했던 군사령관 요압이 숙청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양위를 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이 아도니야는 재빠르게 솔로몬을 찾아가서 바싹 엎드려 절하며 목숨을 건졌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미련이 남아 있습니다. 내가 조금 더 민첩하게 행동했더라면 지금 저 왕좌는 내가 앉아 있었을 텐데. 울분을 삼키면서 왕궁 뒤편을, 그 뒤편 어귀를 걷던 어느 날 그는 마음에 불같이 타오르는 이 권력의 욕망이 또 다시 찾아옵니다. 참지 못하고 이 밧세바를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15절부터 17절 말씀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머니께서도 아시다시피 임금의 자리는 저희 것이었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은 제가 임금이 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임금 자리는 주님의 뜻이 있어서 이제는 아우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어머니께 한 가지 청할 것이 있습니다. 거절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임금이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솔로몬 임금에게 말씀하셔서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나의 아내로 삼게 해 주십시오. 지금이 어떤 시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솔로몬의 정권이 아직 안정되지 않은 불안한 시기입니다. 불안하다는 것은 예민하다는 말이기도 하죠. 이 솔로몬이 아직 정권 초기에 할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다윗의 유언을 실행하고 자신에게 반기를 들었던 반역자들을 처단해야 됩니다. 자기를 지지하고 따를 사람들을 임명하고 함께 정국을 이끌어가야 됩니다. 이 솔로몬 왕의 심기가 불편하지 않도록 주변을 잘 살피고 또 조심해도 시원치 않을 판국에 아도니야는 이미 제단의 뿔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기의 욕망에 이끌려서 밧세바에게 가당치도 않은 요구를 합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행동을 한 것일까요? 이 아도니야 중심에는 자기애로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밧세바가 이 왕위가 내 것이었다고 알고 있었다니요. 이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줄 것을 밧세바에게 약속을 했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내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잠시 잠깐 이 세상에 들렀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품으로 가는 사람들인 것을요. 내 돈이 어디 있고 내 집이 어디 있고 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하나님이 맡겨주신 인생 청지기 같이 그렇게 살다가 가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이 자기가 임금이 되기를 바라고 있었다니요. 이거 착각도 자유입니다. 아니죠. 사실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했다는 그 소식이 들리자 그가 베풀었던 그 왕위 등극식에 모였던 사람들이 순식간에 흩어지지 않습니까? 오히려 솔로몬을 지지하고 따르던 사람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는 왕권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고, 그 뜻이 하나님에게 있다고 고백을 했지만 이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동일 뿐입니다. 그가 보였던 행보가 이를 보여주죠. 우리의 신앙은 내가 해서 하나님으로 넘어갈 때 비로소 진짜 신앙이 시작되는 것이죠. 능동태의 삶에서 수동태의 삶으로 변하는 것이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아비삭은 엄밀히 말해서 다윗의 후궁은 아니었지만 다윗의 마지막을 함께했던 여인입니다. 후궁과 같다고도 볼 수 있어요. 이 여인을 취하는 것은 임금의 자리를 탐하는 것으로 간주할 수 있는 행동인 것입니다.
사무엘하 16장을 보면 역모를 일으킨 압살롬의 그 책사 아히도벨의 계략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아히도벨이 말합니다. 사무엘하 16장 21절 22절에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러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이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이 무슨 파렴치하고 이 패륜적인 행위입니까? 이것은 이 전쟁에서 승리했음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전리품을 취하듯이 이 선왕의 후궁을 취함으로써 강력한 왕권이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죠. 아도니야는 이처럼 미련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밧세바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이를 또 듣고 솔로몬에게 요청하는 밧세바의 행동도 참으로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호되게 야단을 쳐도 시원치 않을 판에 말입니다. 그런데 밧세바가 왜 이렇게 행동을 했을까요? 처음에 화평, 화친하러 왔느냐 이렇게 물어보았던 것에 그 상상의 힌트가 좀 있습니다. 그 밧세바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좀 해봤어요. 상상을 해보면 이 어머니로서 이 아들이 안정적으로 권력 승계를 마치고 나라를 평안하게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 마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모두가 예민하고 조심스러운 때이니 말입니다. 아도니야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함으로써 솔로몬에게 혹여나 해를 입힐까 싶어서 이 조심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행동했을 수도 있었겠다 한번 헤아려 봅니다. 자, 어쨌거나 이 밧세바는 솔로몬을 찾아가서 아도니야의 요구대로 간청을 해요. 21절 새번역 말씀입니다. 수넴 여자 아비삭과 임금의 형 아도니야를 결혼시키면 좋겠어. 그러자 이 솔로몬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22절에 아도니야를 생각한다면 어찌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과 결혼시키라고만 합니까? 그는 나의 형이니 차라리 그에게 임금의 자리까지 내주라고 하시지 그러십니까? 또 아도니야만을 생각하여서 청하실 것이 아니라 그를 편든 아비아달 제사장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생각하여서도 그렇게 하시지 그러십니까? 아주 단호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죠? 밧세바의 청을 듣기 전에는 아주 부드럽게 친절하게 모든 청을 다 들어줄 것처럼 어머니 밧세바를 극진하게 모셨는데 청을 듣고 나서는 어조가 달라졌어요. 화가 잔뜩 나 있는 지금 솔로몬의 얼굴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혼자 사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즘에 아무리 혼밥족들이 많아진 시대라고 하지만, 혼술족들이 많아진 시대라고 하지만 인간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죠. 인간이라고 하는 그 글자의 단어의 뜻이 사람의 사이, 이런 의미죠. 그러다 보니까 관계 속에서 때로는 상대방에게 청탁을 할 때도 있습니다. 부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도가 지나치게 부정한 방법으로 요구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법으로 금지하는 것입니다. 부정청탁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거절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도 가져야 됩니다. 지금 솔로몬이 너무한 것인가요? 아니죠. 이미 아도니야에게 기회를 한번 주었습니다. 아무리 제단의 뿔을 잡았다 한들 반역자 아닙니까? 역모를 꾸민 사람입니다. 아버지 선왕 다윗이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왕에 등극한 역모를 일으킨 대역죄인입니다. 기회를 한번 주었어요. 조용히 살았으면 될 것을 자신의 욕망과 미련을 버리지 못하여서, 주체하지 못하여서 지금 죽음을 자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좀 얻습니다. 먼저는 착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모든 생각의 기준이 내가 되면 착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입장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면 사리분별을 잘하지 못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 없어요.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설교자로서 가장 듣기 좋은 말이 뭘까요? 예배 마치고 설교를 들은 성도님들이 "아, 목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은혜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을 듣기가 제일 좋겠죠. 되게 감사하죠. 격려가 되고 힘이 됩니다. 그러나 10명 중에 1명, 아니요, 100명 중에 1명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나머지 9명은, 아니 99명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망각한 채 모든 사람이 "야, 은혜 받았구나. 내가 잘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바보. 이라고 좀 너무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가요? 아도니야와 같은 사람, 이렇게 부를 수 있겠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둘째로 담대하게 그리고 정중하게 거절할 수 있는 또 용기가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특히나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이 부정한 방법을 우리는 거부하고 저항할 담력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는 부정한 일들이 수도 없이 일어납니다. 당연해요. 하나님 나라의 방식과 반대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거룩해야 되는 것이죠.
정직하게 성도들이 탈세하지 않고 사업을 하고 많이 벌어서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거짓말하고 속임수가 난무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 정직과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정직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우리의 삶을 통해 증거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서 하나님으로 내가 기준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이 직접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성육신하여 다른 사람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그러한 습관을 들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늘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세상의 불의한 요구 속에, 청탁 속에, 부정한 청탁 속에 우리들이 거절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또 그 방법에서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부조리함 속에서 또 부정함 속에 저항할 수 있는 담력 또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거룩한 교회를 통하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졌음을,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서 이미 도래했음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또 오늘 오전 수요 오전 예배 구역 지도자 세미나를 또 위하여서 기도해 주십시오. 새롭게 재개되는 우리 구역 지도자 모임 가운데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구역 모임 가운데에 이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속에서 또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을 우리가 헤아리고 듣습니다. 하나님, 신앙의 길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넘어가는 것이요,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는 데 시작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하게 우리를 맞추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왕좌를 내려놓고 하나님만이 우리 중심의 왕이심을 선언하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 세상의 부정한 요구 속에, 부정한 청탁 속에 하나님 우리들이 또 담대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하나님, 인간관계 속에서 정말 거절하지 못할 상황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피하기 어려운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피하거나 하나님 다 덮어놓고 그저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 또 부정한 것들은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또 담력 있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십시오. 그러나 주님, 그 방법적인 측면에서는 또 부드럽고 온유하고 또 지혜롭게 거절할 수 있는 하나님 그 지혜를 또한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또 재개되는 구역 지도자 모임 가운데 그 세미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시는 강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말씀을 우리 구역 지도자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구역장들, 우리 권찰들 하나님 그 말씀 속에 그 은혜 속에 또 하나님 다시금 그 마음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 각 교구마다 각 구역마다 우리 구역장님들, 우리 권사님들의 귀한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가득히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우리 산본교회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 살아가는 우리 산본교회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에서 하나님으로, 내 고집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넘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나 중심의 개인주의적인 하나님 이기주의적인 이 세대의 풍조 속에 이타주의적이고 우리 다른 사람들을 먼저 헤아릴 수 있는 성육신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 속에서, 이 부정한 세상 속에서 많은 요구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때로는 부정한 청탁이 찾아올 때에 우리들이 하나님 담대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와 담력 또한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방법적인 측면에서 지혜롭게 온유하게 또 대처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지혜 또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오전 예배 다시금 재개되는 우리 구역 지도자 모임, 구역 지도자 세미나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구역장들 또 우리 권사님들 하나님 그 시간을 통하여서 다시금 마음이 새로워지고 우리 각 교구의 구역들을 섬길 때에 하나님 더욱더 아름답게 귀하게 섬길 수 있는 힘과 하나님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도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산본교회에 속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교통 충만하심이 이 시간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산본교회 하나님 나라 가족 공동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